오늘 행사를 통해 양성평등의 가치를 함께 나누고 생활 속에서 평등 문화가 확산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양성평등은 공정하고 건강한 사회를 이루는 중요한 토대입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정책을 통해 모두가 존중받고 행복한 영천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라는 주제로 2025 먼저 영천시 여성단체협의회 회장이시자 고려수진실 영천시 지부 이상숙 회장님과 기수 입장이 있겠습니다. 영천시 여성단체협의회 부회장이시자 대한미용사회 영천시 지부 이외수 회장님과 기수 입장이 있겠습니다. 총연맹 영천시 지회 여성의 최정순 부회장님과 기수 입장이 있겠습니다. 영천시 여성단체협의회 감사이시자 한국생활개선 영천시 연합회 이정옥 회장님과 기수 입장이 있겠습니다.
생활개선회 영천시 연합회는 이정옥 회장과 430명의 회원이,
서기이시자 영천시 장미회 김경숙 회장님과 기수 입장이 있겠습니다.
영천시 장미회는 영천시화인 장미를 상징하며,
다음은 영천시 여성단체협의회 직전 회장이시자 영천다도회 신말자 회장님과 기수 입장이 있겠습니다.
영천다도회는 신말자 회장을 비롯해 32명의 회원 봉사, 전통 차 마시기 등을 목적으로 9년
농가주부 모임 영천시 연합회 이동홍 회장님과 기수 입장이 있겠습니다.
농가주부 모임 영천시 연합회는 부의 지위와 권익을 신장하여
영천시 지회 이종화 회장님과 기수 입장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아이코리아 영천시 지회 이숙자 회장님과 기수 입장이 있겠습니다. 영천시 새마을부녀회 전호란 직무대행님과 기수 입장이 있겠습니다. 영천소방서 의용소방대 영천연합회 한보철 회장님과 기수 입장이 있겠습니다. 영천시 군인회 여성회 김선화 회장님과 기수 입장이 있겠습니다.
재향군인회 여성회는 김선화 회장과 54명의
영천시지회 최길자 회장님과 기수 입장이 있겠습니다.
전몰군경 미만인회 영천시지회는 최길자 회장과 35명의 회원이 한국유권자연맹 영천시지회 이순희 회장님과 기수 입장이 있겠습니다. 한국여성유권자연맹 별사랑봉사회 이윤희 총무님과 기수 입장이 있겠습니다. 영천시 여성단체협의회는 1995년 1월 1일에 설립되어 제16대 이상숙 회장님과 15개 단위단체 2,010여 명의 회원으로 구성된 여성의 지위 향상과 권익 증진 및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함을 목적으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영천 지역 여성의 권익 신장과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영천시 여성단체협의회 회장님들께서는 내빈과 회원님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일동 차렷, 경례! 내빈과 회원님께서 힘찬
지금부터 모두가 존중받는 성평등사회, 모두가 행복한 영천이라는 주제로 2025년 양성평등 기념식 및 여성 한마음 대회를 개회를 선언합니다.
고려수지침봉사단 영천시지부 박순영 귀하께서는 평소 남다른 열정으로 양성들에 기여한 공익금으로 고마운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2025년 9월 9일 영천시장 최기문. 대한미용사회 영천시지부 이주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패 한국자유총연맹 영천시지회 여성회 김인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내용은 같습니다. 경례 축하드립니다. 축하 꽃다발 준비하신 분은 지금 올라와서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천다도회. 그 단체는 평소 지역사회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여 왔을 뿐만 아니라 9월 9일 영천시 여성단체협의회장 이상숙 축하드립니다. 대한미용사회 영천시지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한국자유총연맹 영천시지회 여성회.
표창장 아이코리아 영천시지회. 표창장 정물공평 미망인회 영천시지회. 경례. 네, 축하드립니다.
9월은 좋은 계절에 2025년 양성평등 기념식을 개최하게 되어 매우 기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자리를 가득 메워주신 여성회원 여러분과 내외 귀빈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되어 더욱 영광스럽고 뜻깊게 생각합니다. 우리 여성단체 협의회는 15개의 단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5개 단체 회원 여러분들의 선두에서 한 발 한 발 내딛는 그 발자국들이 영천 여성들의 달라진 미래 모습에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회원님들의 그동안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영천 여성단체협의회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성과 여성이 서로의 다툼을 이해하고 존중하면서 조화로운 발전을 실현시키고자 제정된 양성평등 주간을 기념하는 행사로 서로 인권을 존중하면서 일과 가정을 조화롭게 이뤄갈 때 행복한 가정이 보장되고 더 나아가 양성평등 실현하는 계기가 될 양성평등의 의미를 되새기며 여성의 권익 증진과 함께 행복을 담아가는 좋은 시간 되시기를 바라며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의 우리 여성단체 협의회는 물론 모두가 존중받는 영천 시민 영천 만들기에 함께 힘써주시기 국법 선도 도시로 자리매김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영천의 이름을 더 높이고 더욱 살기 좋은 도시로 달성 성장시키기 위해 불철주야 애쓰고 계시는 시장님께 큰 박수 한번 보내드립시다.